보통 인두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입을 지나서 음식이 지나가는 통로가 바로 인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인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인두, 코 뒤에 있는 비인두, 입 뒤에 있는 구인두, 그 아래가 하인두로 나눠져 있습니다. 오늘은 구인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인두는 연구개, 목젖, 그리고 편도, 혀뿌리가 포함되어 있는 영역을 말합니다. 이곳에 발생하는 암, 그러니까 악성종양을 구인두암이라고 합니다. 흔히들 저희가 편도암이라고 많이 알고 계십니다. 일반적으로는 남녀 비율이 5대 1로 주로 남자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 연령대는 60대가 가장 많습니다. MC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 사실 구인두암은 저희가 흔한 암은 아닙니다. 두경부암 전체가 연간 약 5,500명에서 발생을 하고 그중 구인두암은 약 800명에서 발생을 하게 됩니다. 굉장히 드물지만 구인두암은 꾸준히 발생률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